Venturing down to Ice Cavern.
오.
킬러는 러너를 함정으로 죽여야 한다. 러너는 도착 지점에 도달해 킬러를 죽이면 승리.
다리. 요! 뭐 있다, 이거. 아니구나. <laughs> 바보.
Checkpoint reached.
여기를 이미 썼다, 여기. <laughs> 호소이. 아, 야, 죽인 사람 또 죽였어.
Checkpoint reached.
야, 이거 상도덕 없는 자식, 이거. 아, 이거 컨베이어 벨트가 굉장히 수상해. 열! 야! 이걸 또 죽어버리네.
Checkpoint reached.
어!
Just 3 lives left.
아, 씨! 와!
Run!
오! 오! 두 명 죽었다. 야, 이거 뭐야, 얘?
Checkpoint reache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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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넘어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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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잠깐만, 야, 잠깐만.
Checkpoint reached.
저작권 걸린다. 저작권! <laughs> 안 돼, 죽었어. 이거 또 빠지는 거지? 아, 일단 이거 부수고. 야! 나 지금 가려고 했는데 위험하겠다. 여기서 하나 희생해야 된다.
Checkpoint reached.
헛! 여긴 안 무너지, 여기 안 무너지지롱. 여긴 안 무너지는데. 갈까 말까. 어, 뭐야, 뭐야, 뭐야!
Just 3 lives left.
아, 낙석이야?
Arriving in safety first.
Yes! 킬러다, 킬러, 킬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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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예! <laughs> 다 죽여버릴 거야.
Get ready. 3, 2, 1, run!
저 독초 보던 순간 다 부숴버린 거야. 아씨. 야, 뭐야, 얘. 오, 오케이.
Checkpoint reached.
Triple kill. 야, 뭐야, 얘. 야, 불도저 어떻게 피했어?
Checkpoint reached.
야, ping 차이, 이거. 뺑뺑. 까봐.
Checkpoint reached.
야, 씨, 뭐야, 야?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진짜.
Checkpoint reached.
<clears throat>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clears throat> 오케이.
Checkpoint reached.
아싸. 라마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보시, 넘어가보시, 넘어가보시. 메롱, 메롱. <laughs> 아, 쫄지 말고 가.
Level up.
예! <laughs>